결혼하고 아이 키우면서 큰 굴곡 없이 살았는데 이 나이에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사람 일이라는 것이 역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거네요. 최근에 우리 남편이 지방으로 발령이 났어요. 조건이 좋았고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이라 온 가족이 지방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결혼하고 쭉 서울에서 살았기 때문에 지방에서 산다는 것이 걱정되고 무섭기까지 했어요. 하지만 막상 내려와 보니 새로 지어진 신도시에 아파트도 다 새 아파트고 예쁜 공원과 아파트 근처에 학교들이 있어서 살기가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는 이 동네에 남편과 제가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었죠. 아이는 학교 다니면서 금방 친구 사귀고 잘 노는 모양인데 남편과 저는 주말에 만나서 외식하고 놀만한 친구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몇 달째 낯선 지역에서 살며 외로움 느끼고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마트에 장 보러 나갔다가 제 고등학교 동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그 친구를 만나지 말았어야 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어머, 너 성이 아니니? 너가 어떻게 여기 살아? 서울에서 같이 학교 다니던 동창 친구를 이런 지방도시에서 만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학창시절엔 친하게 지낸 친구는 아니었고 그냥 같은 방 한번 해본 적 있는 얼굴만 아는 사이였는데 이런 곳에서 마주치니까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었습니다. 마트에서 한참을 붙들고 수다를 떨다가 우리는 카페로 자리를 옮겼어요. 이번에 이사 왔다고? 나도 남편이 삼 년 전에 발령받아서 이 동네로 이사 왔어. 여기 살기 좋아. 애들 키우기도 좋고. 앞으로 내가 맛집이던 어디던 좋은 곳 많이 데려가 줄게. 저는 십몇 년 만에 만난 친구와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서로 연락처까지 교환하고 헤어졌어요. 주변에 아는 사람도 하나 없는 곳에 동떨어진 기분으로 살던 저는 그 뒤로 매일같이 그 친구와 낮에 연락해서 붙어 다녔습니다. 친구가 맛있는 맛집도 데리고 다녔고 지인도 소개받았어요. 덕분에 금방 도시에 정을 붙일 수 있었고 실스 생활하는 것도 재미있어지더라고요. 그러다 언제 한 번은 서로 남편까지 데리고 이 대이로 부부동반 모임을 하기도 했습니다. 서로 즐거운 분위기에서 식사를 나눴고 우리 남편과 제 친구의 남편은 나이 차이는 조금 있었지만 비슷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화가 잘 통하고 금방 친해졌어요.
마치 원래 우리 네 사람이 친하게 지냈었던 것처럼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와 똑같이 남편도 타지에 내려와서 고생하는 중이었는데 성인의 남편을 만나면서 같이 주말에 골프도 치러 다니고 부부 동반으로 캠핑도 다니면서 다 같이 친하게 지냈어요. 맨날 서울에서 남편은 일하고 저는 아이 뒤치다꺼리 하느라 바쁘고 정신없이 살았는데 한적하고 조용한 지방도시에서 사는 것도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저와 성희는 원래 같은 학교 동창 사이였으니 서로 잘 통하는 사이였고 남자들끼리 형님 동생하며 잘 지내는 모습을 보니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부부 동반으로 골프도 치고 리조트를 잡아서 놀러가기로 했어요. 서로 아이들은 친정엄마에게 맡겨두고 어른들만 넷이 뭉쳤습니다. 넷이서 같이 라운딩하고 리조트에 돌아와서 바베큐도 구워서 먹고 놀았어요. 저는 오랜만에 골프를 치려고 하니까 처음에는 잘 안 되다가 점점 감이 잡혀서 잘 맞더라고요. 날이 너무 더웠기 때문에 다들 땀을 많이 흘렸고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각자 방에서 씻고 바베큐를 준비해서 술이랑 함께 먹었습니다. 나름 운동 후에 땀 흘리고 먹는 술이라 그런지 굉장히 잘 넘어갔어요. 우리들은 한참 동안 술이랑 고기를 먹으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주변 풍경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그때만큼은 세상 모든 근심 걱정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를 포함해서 우리 넷은 술을 많이 마셨고 평소보다 더 취했습니다. 남편은 피곤하다며 방에 올라가서 누워 있었고 성희도 어지럽다며 자기 방으로 올라갔어요. 저는 그나마 정신이 멀쩡한 편이라 좀 걸으면서 술 좀 깨야겠다 싶어 남편을 방에 혼자 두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리조트 뒤쪽으로 걷기 좋게 산책로가 있었거든요. 기분 좋게 걷고 있었는데 뒤에서 누가 저를 따라오는 것이 느껴졌어요. 밤이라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조금 무섭기도 했어요. 사람 그림자가 점점 다가오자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를 뻔했는데 그 사람이 제 입을 막으면서 저예요, 저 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니 성희의 남편이었습니다. 인기척 좀 하시지 깜짝 놀랐잖아요. 성희의 남편은 자기도 술을 깰 겸 산책하러 나왔다면서 길이 어두우니까 같이 걷자 하더라고요.
평소에 젠틀하고 매너가 좋아서 친구 성희가 남자는 잘 만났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둘이서 밤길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뭔가 마음속에 간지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이십 대 때로 돌아간 것처럼 한참 야릇한 상상을 하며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친구의 남편이 은근슬쩍 제 손을 잡더라고요. 그 전부터 팔이 살짝살짝 스친다든지 작은 스킨십은 있었지만 애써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이 남자가 먼저 손을 덥석 잡아버리니 모른 척 할 수 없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손을 빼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힘을 주며 꽉 붙잡았어요. 그냥 손만 잡을게요. 다정하게 친구처럼 손만 잡아요. 저는 숙소에 있는 남편과 제 친구 생각에 그럴 수 없다고 대답을 했는데 그 남자는 포기할 줄을 모르고 적극적으로 제게 들이댔습니다. 미안해요. 나 이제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기왕 실수한 거 딱 한 번만 더 할게요. 그 말을 끝으로 친구의 남편은 제게 입을 맞췄습니다. 저도 그때 제정신이 아니었던 건지 아니면 새로운 남자가 저에게 이렇게 다가와서 설레었던 건지 아무 생각이 나지 않고 저는 그 남자가 리드하는 대로 모든 걸 받아주고 있었어요. 제 안에 저도 알 수 없는 어떤 욕망이 있었던 걸까요? 친구의 남편과 그것도 내 남편이 바로 근처에 있는데 다른 남자와 키스를 하다니. 지금 생각해봐도 그날의 저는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달콤한 말로 제 귓가에 속삭이는 이 남자를 거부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밖에서 한참을 키스를 하고 끌어안고 있다가 우리 두 사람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고 소파에 누워 자고 있던 남편은 어느샌가 방에 가서 누워 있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저희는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자꾸만 성희의 남편이 의식되긴 했지만 혹시라도 남편이랑 성희에게 들킬까봐 필사적으로 모르는 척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 뒤로도 남편과 친구 몰래 성희의 남편이랑 종종 만남을 가졌어요. 제가 약속이 있어 늦는다고 하는 날이면 남편도 약속이 있으니 신경 쓰지 말고 재미있게 놀다 오라고 이야기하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속이며 지내던 어느 날 우연히 남편의 핸드폰을 보고 알았어요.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제 친구 성희와 만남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요. 제가 친구의 남편과 만나고 즐길 때마다 성희도 제 남편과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적잖이 충격을 받았지만 제가 한 짓이 있으니 남편한테 뭐라고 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 성희한테 연락이 왔어요. 여자끼리 저랑 둘이서 좀 만나자고요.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고 만나자마자 살짝 어색함이 있었지만 서로 편하게 이야기했어요. 너 내 남편이랑 만나고 있지? 친구의 말에 저는 할 말이 없어서 미안하다는 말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미안할 거 없어. 너도 알고 있잖아. 나도 네 남편이랑 만나고 있는 거. 너가 그날 밤 내 남편이랑 밖에서 즐기고 있을 때 나도 네 남편 꼬셨거든. 친구의 당돌한 고백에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서로 쌍방과실이라 누구의 책임을 물을 수도 없었어요. 어차피 일어난 일은 벌어진 일이고 앞으로 어떻게 할래? 친구의 물음에 저는 여기서 그만하고 관계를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어요. 아니, 나는 네 남편 계속 만나고 싶어. 내 남편도 너가 좋대. 그러니까 내 남편 계속 만나. 그냥 우리 넷은 이렇게 지내자. 서로 즐기면서 원하는 거 하고 사는 거지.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생각보다 좋더라. 내 남편도 밖에 나가서 모르는 여자 만나고 다니는 것보다 이게 속이 편하고 난 이 관계 괜찮다고 생각해. 언뜻 생각하면 제정신 아닌 이야기지만 곰곰이 생각하면 나쁜 제안은 아니었어요. 친구의 말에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과연 내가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걸까 싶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이 생활이 더 좋았으니까요. 친구 말처럼 밖에서 친구의 남편을 만날 때는 연애하는 것처럼 설레고 심장이 뛰었고 집에서는 죄책감 때문에 평소보다 더 다정하게 저를 챙기는 남편이 좋았습니다. 친구한테는 생각을 좀 해보겠다고 했어요. 정말 비밀로 만남을 유지했던 거면 몰라도 우리 네 사람이 다 알고 있는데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게 맞는 걸까요? 제가 한 짓이 있으니 나중에 어떤 일이 우리 가족에게 다가오든 감수해야 되는 거겠죠? 서로 원하는 걸 찾아서 즐기고 있으니 그냥 이대로 지내는 게 맞는 걸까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